조직 전체가 똑같이 Teams의 왼쪽 메뉴가 보여지도록 앱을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사용자는 앱을 찾아서 앱에서 마우스 우클릭하고 고정을 해서 왼쪽 메뉴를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앱을 추가를 하거나 drag and drop해서 순서를 변경을 하거나 할 수 있죠. 그런데 조직 전체가 똑같이 Teams 왼쪽의 메뉴를 쓰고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뭔가 특정한 앱을 추가를 한다든지. 자, 이때는 관리자가 Teams 관리센터에 들어가서 Teams 앱 정책 설정에 들어가시면 정책 메뉴에 고정된 앱이라는 메뉴가 보여집니다. 기본 앱들이 보여질 거고요. 위로 이동, 아래로 이동 또는 제거를 통해서 조직 전체의 Teams 왼쪽 메뉴를 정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 추가를 눌러서 조직 전체에 앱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필요한 앱을 찾아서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요. Teams 왼쪽 메뉴에 앱을 고정할 수 있는 것은 앱이 어떻게 개발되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Teams API 메뉴를 이용을 해서 가능하게 만들어진 앱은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은 앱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개발됐는지 안 됐는지를 보시려면 앱 추가를 통해서 검색이 되면 그렇게 개발이 된 거고, 검색이 되지 않는 앱의 경우에는 해당 부분을 고려하지 않고 개발된 앱이라서 추가가 불가능합니다. 만약 조직에서 특정 앱을 개발한 경우에는 사용자 지정 앱 등록을 통해서 메뉴를 고정할 수는 있고요. 추가하고 나면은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 위아래 움직여서 순서를 고정을 하면 되겠죠. 보통 activity, chat, Teams, calendar, calling, 파일 이렇게 쓰죠. 이렇게 추가를 해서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하고 배포를 하게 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고요. 아마 1시간 이내에 배포가 될 겁니다. 그러면 사용자에게는 이와 같이 이렇게 정책에서 고정한 것 순서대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관리자가 설정을 업데이트했습니다. 고정된 앱 중 일부가 이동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자가 고정한 앱들 순서로 보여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직 정책으로 고정을 해도 사용자가 필요 없는 것은 제거를 하거나 아니면 순서를 이동하거나 이런 것들은 여전히 가능하게 됩니다.